모스크바를 경유해서 이제 밀라노에 도착했거든요. 첫날 도착했는데 친구가 무조건 나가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옷차림새도 예, 저렇게 <laughs> 편안한 복장으로 가게 됐습니다. 밀라노에서 삼 박 사 일을 보내고 그 다음 장소가 베네치아였어요. 저 당시만 해도 아마 셀카봉을 갖고 다니던 사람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천십사 년도 저때가 팔월이니까요. 예, 저때 사람들은 많았는데 그래도 다니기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어, 녹화된다.
이곳은 칸 해변인데요. 제가 그 니스에서 숙박을 해서 그 니스하고 칸은 기차로 한 삼십 분 정도밖에 안 됐던 것 같아요. 저기 이제 옆에 계신 분이 같은 한국인이고 다른 저 여자분도 학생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정확하게 뭐 아마 기차에서 만났나 어디서 만났나 그랬던 것 같고, 여기는 이제 모나코 궁전입니다. 어, 모나코도 니스에서 삼십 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그래서 가깝기 때문에 기차 타고 쭉 갔다 왔었습니다. 저희가 모나코 궁전 앞인데, 예, 뭐 별건 없어요. 제가 궁전 안을 들어가 보진 않았거든요. 근데 모나코는, 어, 프랑스에서 뭐 경찰들이 진행하고 막 이렇게 보안을 해주더라고요. 다음 지역이 이제 이태리 피사인데, 어, 피사의 사탑, 예, 저기 갔었고, 숙소는 피렌체에서 제가 숙소를 머물렀었던 것 같습니다. 피사의 사탑에서 영상을 그래도 두 개나 찍었네요. 그래서 아마 옆에 지나가던 사람이 제가 이렇게 셀카봉 들고서 하니까 신기한 듯 와서 저한테 물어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도 영어가 워낙 짧고 그래서 예, 대충 뭐라 뭐라 했고, 뭐 저 친구는 그 꼬모라고 이태리 북부 쪽에 그 호수가 있는 동네가 있어요. 되게 아름답더라고요. 저도 꼬모 가봤는데 친구랑 같이. 그래서 그 동네에서 왔다고 얘기를 했던 대화였습니다.
Five days ago.
로마에서 제가 아마 사박 오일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로마는 뭐 워낙 도시가 작아서 걸어다니면 다 여행이 됐거든요. 그래서 되게 편했던 것 같아요. 다리는 아팠습니다. 예, 물론 뭐 로마가 그때도 사람들은 꽤 많았는데 지금은 아마 저 콜로세움을 예약을 해서 들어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도 저 안은 사실 안 들어가 봤어요. 예. 뭐 워낙 뭐 계속 많이 다닐 거라서 안 들어가 봤는데, 뭐, 어, 요즘 나오는 여행 방송 보면 안 들어가 본 게 조금은 아쉽더라고요. 여기는 그 산피에트로 성당인데 베드로 대성당이죠. 그래서 제가 그때도 이게 셀, 셀카봉 해갖고서 디카로 다 찍었던 것 같은데, 예, 디카가 좀 오래돼서 그런지 소리가 좋진 않아요. 근데 이제 화질은 그래도 좀 볼만해서 가봤던 성당 중에 진짜 끝판왕이었습니다. 어, 유럽 여행하면서 세 개의 성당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 첫 번째는 이 베드로 대성당이고요. 두 번째는 바르셀로나의 그 가우디 성당, 사그라다 파밀리아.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그 터키 이스탄불의 그 아야소피아 그 성당이 가장 기억에 남는 성당 세 개였어요. 지금 이스탄불의 아야소피아는 아마 성당이 아니라 거긴 모스크로 바뀌었다고 들었어요. 제가 갔을 때만 해도 그 헤드폰 끼고서 이렇게 투어하는 그런 거였는데 지금은 아마 여행을 못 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이곳은 이제 그 성당 앞에 그 광장인데, 광장이 엄청 넓고 예전에 이제 그 교황이 그 설교하고 뭐 이렇게 할 때 여기에 사람들 엄청 많이 몰렸던 게 기억이 나네요. 예. 저기 아마 의자인가? 예, 저 때도 뭘 했었던 건지 하고 난 건지 하여튼 예, 저렇게 의자들이 쫙 있더라고요.
아, 이거 그리스 아테네에 도착했을 때인데요. 아, 정말 이때 그 이태리 바리에서 페리 배를 되게 큰 유람선을 타고서 저길 갔었어요.
페북 친구들 안녕하세요.
하, 너무 힘들었는데.
어, 저는 지금 그리스 아테네입니다.
여기 이제 추석 당일날이라서 그 호스텔, 그 아테네 서커스 호스텔인가 이름이 가물가물한데 거기서 이제 제가 추석 인사말 남긴 영상이네요.
추석, 어, 추석 아테네에서 해피 추석. 바이. 여기는 어, 아크로폴리스 근처 어, 조금 높은 산인데요. 거기서 이제 이렇게 지금 밤이라서 이게 잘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 예, 이렇게 보면, 예, 저쪽에 있죠. 예. 어, 지금 이제 데살로니키로 가는 기차 아닌데, 어, 점심 먹으러 이제 식당에 왔습니다. 어, 데살로니키까지 한참 걸리겠죠.
아테네에서 기차 타고 데살로니키라는 제이 도시에 갔을 때, 어, 성당이에요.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네, 여기는 지금 터키 이스탄불인데요. 여기가 지금 갈라타 브릿지라는 곳입니다. 이쪽이 구시가지, 그리고 다리를 건너면 이쪽이 탁심 스퀘어 뭐 이런 데가 있는 신시가지 쪽이 되겠습니다. 저쪽에 이제 뭐 큰 다리도 보이고, 여기가 이제 흑해하고 아드리아해인가 뭐 그게 이제 만나는 지점이라서, 예, 뭐 아시아와 유럽의 이제 여기가 통로가 되겠죠. 어, 하여튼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는 소피아인데 지금 무슨 광장에서 콘서트를 하고 있습니다. 어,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모였어요. 예. 아, 부다페스트 야경 끝내주네요. 유럽을 많이 다녀봤지만, 아, 이 야경이 예술입니다.
De ez az egyik, hogy hátra jött a Ronciból. Tehát az sem olyan, hogy, hogy szépen úgy azért elsimogatod, ha nem tudod, az ki, hogy az ki vagy oda.
어, 여기가 그 갈레르 무슨 온, 온천, 어, 온천이에요. 네. 온천인데, 예, 지금 어떤 아저씨가 저한테 뭘 묻죠? 예, 저도 잘 모르겠는데, 예. 하여튼 여기 온천에서 온천을 했습니다.
여기는 부다페스트에서, 헝가리 부다페스트인데 여기 아마 부다성을 가는 길에 예, 이런 뭐 무슨 행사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여기서 좀 구경하고 라이브 노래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구경하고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Wish I was
여기가 그 부다페스트 그 부다성인데 그 근위병 교대식이었는데 다른 근위병 교대식들을 어, 아테네에서도 보고 했는데 여기는 조금, 음, 규모가 작고 소소하다고 해야 될까? 예, 그런 느낌이었어요.
어, 교대 시간인 것 같습니다.
예, 오스트리아 짤츠부르크 성 올라가는 길에 본 짤츠부르크 시내, 어, 경관입니다.
이게 짤츠부르크 시내입니다. 시내.
이때가 아마 저녁 때가 다가오는 시간이라서 노을 질 때까지 아마 봤던 것 같아요. 요게 이제 짤츠부르크 성에서 그 따로 트램을 타고 올라가는 게 있었는데 제 기억에 이 트램 값이 꽤 비쌌던 걸로 기억을 해요.
아, 지금 트램을 타고 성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트램 값이 한 구 유로, 팔 유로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팔 유로인데 좀 비싸요. 타본 트램 중에 제일 비쌉니다.
근데 시간은 되게 짧았어요.
도착!
그리고 이곳은 짤츠부르크의 맥주 팔면서 막 이렇게 그 독일의 뮌헨 악토버 페스티벌처럼 그렇게 축제를 하더라고요. 예, 저는 뭐 그냥 짧게 구경만 하고, 예, 바로 나왔습니다.
어, 짤츠부르크에 비가 엄청 옵니다. 아, 이거 참. 뭐 천둥번개 치고 장난 아니네. 저녁 먹으면서 에펠탑을 보고 있습니다. 반짝반짝, 반짝반짝.